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지식인의 많은 질문들 가운데 어, 보청기 착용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언뜻 생각하기에는 뭐 보청기의 장단점? 그러면 뭐 당연하거나 뭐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의외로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장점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어, 보청기 착용의 장점이야 당연히 잘 들린다는 것이겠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포괄적인 두 가지만 한번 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청기 착용의 장점 첫 번째는 인간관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난청인 분들이 사회생활에서 취하는 행동 양상은 대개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한편의 분들은 항상 웃는 모습을 보이시는데 그 이유는 자신이 잘 듣지 못하는 것을 친절과 배려로 커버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누구든지 극진한 친절을 베푸는 사람에게는 화를 잘 내지 못하는 법이니까요. 그래서 때로는 지나칠 만큼 많이 웃기도 하고 때로는 지나친 호의를 보이기도 합니다. 주로 여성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음, 반대로 다른 한편의 분들은 항상 험악하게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이 말을 걸기 어렵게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대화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해서 생기는 그 난처한 상황을 미연에 피해가는 것이죠. 주로 남자분들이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보청기를 착용해서 말소리를 잘 듣게 되어 상대방과 대화하는 내용을 분명하게 이해하게 된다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활해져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부러 피하지 않아도 되고 또 필요 이상의 친절을 베풀지 않아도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음, 보청기 착용의 장점 두 번째는 자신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먼저 자신감이 떨어지죠. 내가 이해한 내용이 맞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것도 꺼려지고 회의 시간에 분명히 이야기를 듣긴 들었는데 그 내용을 누군가에게 다시 물어봐야 하고 관계는 늘 조심스럽고 어떤 경우에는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게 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되면, 어, 우울증을 경험하게 되기도 해요. 제가 잘 아는 형님 한 분은 보청기가 없는데 중요한 고객을 만나야 할 때에는 될 수 있으면 시끄러운 음식점에서 만나려고 하십니다. 시끄러우니까 자연스럽게 목소리가 커지고, 그러면 조용한 장소에서 조근조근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형님은 늘 그렇게 한다고 하세요. 하지만 보청기를 착용하고 말소리를 잘 구분할 수 있게 된다면 그런 상황에 얽매일 필요가 없게 되겠죠. 자신의 뜻을 당당하게 주장할 수도 있고 타인의 잘못된 의견을 정당하게 반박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렇게 보청기의 장점은, 어, 잘 듣게 해주는 것과 더불어서 삶의 질을 높여주는 데에 있습니다. 이 정도의 장점이라면 어떤 단점이라도 감수할 수 있겠죠. 음, 이번에는 보청기 착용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이물감을 꼽을 수 있어요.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면 안경을 쓰는 것과 비슷하게 귓속의 이물감 때문에 불편합니다. 외이도가 건조한 분이라면 뭐 한 달만 착용을 해도 이물감에서 해방이 되지만, 저처럼 외이도가 습한 경우에는 이물감이 굉장히 좀 지속적이에요. 한두 시간만 착용해도 귀가 근질거리고 미끌미끌한 느낌이 들어서 가끔씩은 보청기를 빼고 잠시 귀를 환기시킨 후에 다시 착용해야 합니다. 그래도 말소리를 잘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불편을 감수하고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죠. 보청기 착용의 단점 두 번째는, 어, 폐쇄감을 꼽을 수 있어요. 귓속 맞춤형 보청기는 착용 시 폐쇄감과 울림이 발생합니다. 내 목소리가 너무 울리고 음식을 씹을 때는 와그작 와그작 하는 소리가 굉장히 시끄러워요. 귓본을 떠서 소리가 내, 새 나오지 못하도록 꽉 막아버리기 때문인데요. 이런 현상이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하지만 적응이 된 이후에는 익숙해져서 크게 불편함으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어, 청력이 정상인 분들이 양쪽 귓구멍을 손으로 막고 자신의 말소리를 들어보면 마치 동굴에서 말하는 것처럼 울려서 들리는데, 아, 그와 같은 폐쇄감과 울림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벼운 난청의 경우에는 오픈형 보청기, 알아이씨, 또 개방형 보청기라고도 하죠. 어, 이런 보-, 형태의 보청기를 착용함으로써 그 폐쇄감과 울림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지만, 중도 난청 이상의 난청이라면 그 알아이씨로도 충분한 오픈, 개방의 효과를 볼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삑 하는 그 하울링을 방지하려면 공기구멍이 꽉 막힌 ear tip 또는 earbud나, 어, 또는 ear mold를 사용해서 소리가 새나오지 못하게 꽉 막아야 되기 때문이죠. 잠깐 그 알아이씨 보청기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가려고 하는데요. 오픈형 보청기, 개방형 보청기라고 불리는 이 알아이씨가 울림이 없는 것의 비밀은 소리의 특별함에 있는 게 아니라 귀를 꽉 막지 않는 ear tip, earbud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형, 개방형이라고 불려요. 사진 보시, 보이시죠? 네, 이렇게 공기구멍이 크게 뚫어져 있습니다. 충분히 큰 공기구멍이 뚫린 earbud를 사용하기 때문에 폐쇄감과 울림 현상이 없는 것이죠. 어, 처음에 이 알아이씨는 어떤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졌냐 하면은요, 저음은 정상이고 고음 역대만 급격히 떨어지는 고음 급추형 난청에 적합한 모델로 개발되었습니다. 어, 정상인 저주파 대역은 커다란 공기구멍을 통해서 자기 청력으로 듣고, 떨어진 고주파 대역만 보청기가 증폭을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개발이 되었어요. 그 폐쇄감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어, 지금은 꼭 고음 급추형이 아니더라도 가벼운 난청인들이 사용하기에 아주 편해서, 어, 지금은 많은 분들이 이 알아이씨 보청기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난청이 중도를 넘어서면, 어, 리시버에서 나온 소리가 earbud의 그 커다란 공기, 공기구멍을 통해 밖으로 빠져나와서 마이크로 되돌아 들어갑니다. 그걸 피드백 현상이라고 하고, 그러면, 어, 보청기에서 삑 하는 시끄러운 하울링이 발생해요. 그래서 공기구멍이 없는 earbud를 사용하거나 그 earbud로도 해결이 안 된다면 귓본을 떠서 ear mold를 맞춰서 귀를 꽉 막아야 하기 때문에 오픈, 개방이라는 효과가 사라지는 것이죠.
알아이씨의 개방 효과는 경도 난청 또는 경중도 난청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귓속 맞춤형으로는 어, 폐쇄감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청력이 고음급추형 청력이에요. 그런데 귓속 맞춤형 보청기, 고막형 씨아이씨 보청기를 쓰고 있는데요. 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벤트, 그러니까 공기구멍을 아주 크게 뚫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폐쇄감이나 울림 없이 보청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폐쇄감과 울림은 보청기의 큰 단점 가운데 하나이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는 해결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단점 세 번째는 주변 소음을 들 수 있습니다. 보청기를 쓰게 되면 말소리만 증폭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소음까지 같이 증폭이 됩니다. 그래서 구형 보청기들은 시끄러운 데서는 정말 굉장히 요란했어요. 소음에 묻혀서 말소리 구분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기술이 발전하면서 보청기도 소음 감소 기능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급 보청기들은 어, 전처럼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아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보청기도 본래의 귀와 동일한 기능을 하지는 못합니다. 아직은 시끄럽거나 울리는 공간에서는 어, 불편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경제 여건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가장 좋은 보청기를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성능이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소음 감소 기능이 좀 더 약해지기 때문에 아, 시끄러운 데서 말소리 구별하고 대화를 하는 게 점점 더 불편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타키보청기 용산센터에서는 더 많은 분들이 기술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도록 가장 좋은 보청기를 경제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보청기 착용 시 어, 장점과 단점에 대해 중요한 부분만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 외에도 보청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스타키보청기 용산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보청기 상담 및 신규 구입, 보청기 즉석 수리, 내부 세척 및 살균, 사후관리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스타키보청기 용산센터에서 보청기 블랙 프라이데이가 진행 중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으로 십 주년을 맞았어요. 그래서 감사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확인하셔서 그 놀라운 혜택을 놓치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